NVIDIA 게이밍 GPU를 접는다. NVIDIA RTX 50대 생산량 최대 40% 감축? Holy shit. 이건 루머가 아닙니다. 공급망에서 먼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2026년 상반기 RTX 50대 공급량 마이너스 30%에서 40% 감축 가능성. 그으르지 마이소. GDDR6, GDDR7, DDR5까지 전부 연결돼 있습니다. 타격 구간. 중급기 5070 Ti, 5060 Ti 16기가. 가성비 라인이 먼저 줄어듭니다. 게이머 체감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왜 줄일까? AI가 훨씬 돈이 되기 때문. GPU 한 장으로 수천만 원 마진이 나는 시장과 몇십만 원 남는 시장. 선택은 이미 끝났죠. RUBIN 등장. 기존 GPU 중고로 풀릴까? AI 세대 교체가 오면 4090과 5090이 중고 시장에 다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 게이밍 GPU 계속 만들어줄까? 이건 가격 문제가 아니라 산업 구조의 변화입니다.